자, 민주주의 붕괴와 경제공황의 동전의 앞뒷면이라는 것은요, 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역사에서 얻어야 될 교훈 중에 하나가, 지난 여러분들 한 2주 동안 못 보는 사이에 또 있었던 게 뭐냐면, 우리 사회가 민주주의가 붕괴되면요, 야만 사회가 됩니다. 야만 사회가 돼. 예? 예, 민주주의라는 건 뭐예요? 모두가 공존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민주주의가 붕괴되면 뭐만 남아요? 시장의 논리만 남아요. 시장의 논리는 뭡니까? 돈의 힘이 지배하는 곳이랐잖아요. 경제적 강자가 지배하는 사회가 돼버려요. 예? 그 야만 사회죠. 예? 8월 10일 날 이 김민아라는 검사가 조국 장관, 전 장관 딸을 이제 공소시효 15일 앞두고 기소를 했잖아요. 여기서 이제 임은정 검사가 최경영 이슈 오도독에 출연해가지고 뭐라고 일갈을 했습니까? 검찰 기소에 대해서 엄마 아빠 기소해놓고 엄마 아빠가 법정에서 어떻게 하는지 두고 보겠다고 협박하며 결국 딸마저 기소한 검찰이 무슨 인권 옹호자며 법과 원칙의 수호자인가? 검찰의 난동이다. 예? 제가 일찍이 얘기를 했죠. 정치 검찰들은 인간 백정이라고. 예? 인간 백정이라고 제가 오래전에 했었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검사들한테 인간 백정이라고 하는 표현을 쓴 사람은 최 교수가 유일한 사람일 거라고 이런 얘기를 어느 언론인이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모든 검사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정치 검찰들 이런 짓거리 하는 게 이게 인간 백정이지 뭐예요. 예? 온 가족을 이렇게 가지는 않거든요. 예? 이걸 보면서 뭘 느꼈냐면요. 우리 요즘 아이들 보기도 학교에 일진이라는 거 있잖아요. 일진. 우리 사회의 일진은 뭐냐면 특수부 정치검사 패거리들인 거예요. 이 일진이 이제 구부들을 막 폭력을 행사할 게 아닙니까? 자기 학교에 구부를. 이게 조국 가족이 그부인 거죠. 폭력을 행사하잖아요. 근데 교실에 대다수 학생들은 못 본 채 외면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걸 외면하고 방치하면서 우리 사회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일진들은 자기들의 저것이니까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 계속 할 게 아닙니까? 예? 어떻게 보게 되면은 그 사회 국민들이 이런 야만성을 조장하고 있는 거예요. 키우고 있는 거예요. 예? 국민들이 이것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외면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녀들을 키우는 부모들 입장에서. 예? 그리고 공동체와 같이 한 일원으로서 사회가 야만화되면요, 진짜 힘만이 남습니다. 힘만이 남아요. 그럼 본인이 폭력을 당해도 어디 가서 억울하다고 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 사회가 역사로부터 교훈을 못 얻는 게요. 이번에 이제 쉬면서 한 주 방송이 없었잖아요. 그럼 제가 이제 저기서 뭡니까? <laughs> 넷플릭스에서 페인킬러라는 이걸 영화라고 합니까? 드라마로 해야 됩니까? 시리즈물이죠. 시리즈물인데 이걸 봤어요. 근데 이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도요. 이런 사건이 있었나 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painkiller라는 게 페인이라는 게 이제 고통이잖아요. 킬러는 그걸 없애주는 것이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거 보신 분들도 많죠. painkiller라는 이 painkiller가 뭐냐면 통증으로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뭐 암이라는 고약한 병에 걸려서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어떤 사고로 그러니까는 몸에 어디가 부위가 이런 척추라든가 이런 데가 다쳐가지고 제대로 그러니까 거동을 못 하시면서 통증을 겪는 사람들, 예? 운동을 하다가 다치신 분들, 하여간 불의의 사고를 겪어서 이렇게 통증을 겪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 통증을 겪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예? 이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 제약회사 이름이 퍼듀 파마라는 제약회사인데 이게 실화입니다. 실화를 그러니까 약간 각색을 해가지고 꼭 이제 그러니까는 각색을 하다 보니까는 이 드라마 시리즈처럼 만드는데 사실은 뭐 어떻게 보면 저는 보면서 다큐멘터리 같은 걸 느꼈어요. 예? 다큐멘터리처럼 느꼈는데, 근데 이제 이 제약회사에서 뭘 그랬냐면은 약 팔아먹기 위해 가지고 사실상 그러니까는 마약성 진통제죠. 마약이 사실은 마약이더라고 보니까요. 원래 팔아먹던 게 있었는데 오피오이드라고. 근데 이걸 이제 한 단계 이걸 저희 양을 더 분량을 많이 해가지고 뭐 옥시콘틴인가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마약을 판 거야. 그러니까 약품으로 이걸 하는 과정에서 저는 한번 놀란 게 뭐냐, 미국 FDA가 식품의약청이죠. 그래도 거기는 제대로 작동 돌아가는 줄 알았어. 근데 거기서 그 심사하는 사람이 끝내는 처음에는 가다가 끝내는 이제 그러니까는 매수 당해가지고, 예? 매수 당해가지고 그걸 이제 승인을 허가해줘요. 그 합법적인 의약품으로 판 거야. 파는데 이 파는 과정에서 어떻게 했냐면은 이 매출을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거 의사들이 이거를 그러니까는 처방을 잘 해줘야지 약을 팔 게 아닙니까? 근데 의사들한테 약을 팔게 하기 위해서 아주 미녀 아주 그냥 이쁜 젊은 여성들을 이 판매원으로 고용을 해가지고 훈련시켜가지고, 그 다음에 뭐냐면 판매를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그러니까 수수료를 많이 띄워주고, 예? 해가지고 그러니까 돈이 궁한 이제 젊은 여성들이 여기에 뛰어들어가가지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이걸 이제 그러니까 마약성 진통제를 이걸 한번 이제 그러니까 의사가 처방을 해주니까 안전할 거라고 생각하고선 환자들은 이제 그러니까는 소비자들은 이거를 섭취했을 게 아닙니까? 근데 이게 마약이다 보니까 중독이 될 게 아닙니까? 끊기가 힘들잖아요.
끊기가 힘들 게 아니야. 근데 이거 가지고 한 45만 명이 죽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사건을 왜 모르고 있었는지 모르겠어. 근데 이거를 이제 그러니까는 이 실화를 그러니까는 해가지고 영화를 한 건데, 여기에 이제 주인공 중에 여성이 그 집안이 그러니까 집안 환경이 좀 그하고 이제 그 대학교 때 학부 자금도 이제 상환을 해야 되는 이 이디라는 여성이 나옵니다. 젊은 여성이 아주 매력적이고 아주 저기 저한 여성이 나와요. 젊은 여성이요. 이 판매원으로 뛰어들어가요. 뛰어들어가지고, 예? 이 자기 이제 그러니까는 그 이 매니저가 또 여성인데, 예? 미녀 이제 매니저인데, 예, 자기들 교육시키는 거 보고서는 아, 멋져 보여가지고, 그리고 이게 아무 문제가 없는 건지 알고서는 자기도 이제 여기 뛰어들어가고, 이 영업 매니저가 이제 잘 이제 그러니까는 저 처음에 잘 뭡니까, 케어해주면서 자기 집에서 그러니까는 같이 생활도 하게 해주고, 집안 환경이 집안이 별로 안 좋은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돈은 벌어야 되겠고 이런 상황이었어요. 이 이디라는 젊은 여성이 처음에는 그러니까 자기도 이 약이 문제가 이렇게 심각한 약인지 모르고 이게 저기 저 FDA에서 승인난 약이라니까는, 그래서 이거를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는 약이라 생각하고서는 자기도 열심히 이제 그러니까 한 거예요. 그런데 중간에 이 약이 문제가 있는 약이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사람들을 해치는 일을 하고 이게 중독돼 가지고 자동차 사고를 내는 거라든가 그 약을 그러니까 이렇게 막 흡입을 해가지고 운전하다가 이제 교통사고로 죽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약에 중독돼 가지고 죽는 사람들 보고 그러면서 아, 이 약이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야. 근데 알면서도 계속해서 이걸 판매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의사들한테는 가가지고 얘 젊은 여성을 고용을 했냐면은 소위 말해서 이제 그러니까는 이 그 뭡니까요? 저걸 이용을 한 거죠. 그러니까요. 이 젊은 여성의 저거를 매력을 이용을 해가지고 의사를 매수를 이제, 저 의사를 이제 유혹을 한 거죠. 유혹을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팔게 한 거죠. 그리고 의사들한테도 이제 수수료 줄 게 아닙니까? 그래가지고요. 예? 제약회사들이. 근데 이 약은 기본적으로 먹으면은 그러니까 중독, 아, 이게 마약이니까 기본적으로요. 예? 그래가지고 의사한테 가능한 한 많이 처방하도록. 예? 많이 처방하도록. 그래야지 이 수수료가 많이 떨어지니까는. 예? 판매원한테도요. 근데 이거를 이제 그러니까 처음에는 모르고 했는데 그냥 이게 그게 정상적인 약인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죽어가는 걸 보면서 이게 그러니까 이게 나쁜 일이구나. 근데 나쁜 일이라는 걸 알면서도 그러니까는 거기서 못 벗어난 거예요. 왜? 이 돈 버는 일에 이제 자기도 중독이 된 거죠. 돈 버는 일에. 예? 중독이 된 거야. 저는 이걸 보면서 우리 사회의 이 부동산 공화국이라고 제가 얘기하잖아요. 부동산에 중독이 된 우리나라 국민들. 제가 그런 거 자주 보여드렸죠. 미국의 금융위기 이후에 금융위기의 주범이 누구냐? 1위 누구라 했었어요? 당시 당대 대통령인 당대 대통령. 그 누구였었죠? 저기 <laughs> 갑자기 이름이 나네. 아버지와 아들이 같이 대통령을 한. 그러면 이제 2위가 클린턴, 3위가 뭐냐면 미국 소비자들이 자기 자신을 이렇게 지명한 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차례 보여드렸잖아요. 저는 우리 사회도 그렇다고 생각이 들어. 우리 사회도 뭐냐면 대다수 국민들이 부동산에 중독이 된 거예요. 중독이 된 거예요. 중독. 예? 그래서 부동산이 그러니까 가격이 솔직히 속마음은 집이 있는 사람은 떨어지기를 바라지 않고 앉아있고, 예? 이런 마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냥 부동산에 중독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뭐냐면은 부동산 규제 풀어가지고 부동산 부양하면 해가지고 부동산 가격이 하락이 멈추면은 안심을 하고, 예? 이게 이 마약성 진통제에 중독이 된 거와 뭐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영화인지 하여간 이 시리즈물을 보면서 여기에 보게 되면 거물 검사들 다 등장해요. 루디라고 우리가 애칭으로 부르죠. 원래는 루돌프인데 줄리아니 미국 뉴욕의 연방검찰로 유명한 마약국장으로 유명한 사람 있잖아요. 거물들 그러니까 막 구속하고 하는. 이게 뉴욕시장도 했었었죠. 예? 뉴욕시장. 지금은 그러니까 유명한 그러니까 줄리아의 파트너스 대표로 하고 이제 있고, 메리 존 화이트라고 이 사람은 여성 검사 중에서 미국 뉴욕주 연준 남부지부가 주로 뭐냐면은 금융 범죄자들 하는데 이 마피아의 그러니까 보스를 기소한 여성이고, 오바마 때는 그러니까 증권거래 위원장까지 했죠. 이들까지 참여해가지고 했는데 이들이 결국은 뭐냐면 이들까지도 결국은 저쪽에 넘어가지요. 제약회사 쪽에 넘어가지게 되죠. 그래서 기소를 실패합니다. 기소를 실패. 그리고 나서 주인공 중에 한 명인, 플라워스라고 이제 흑인 여성, 이거를 이제 그러니까 검찰청에서 근무하는 그러니까 흑인 여성이 그러니까, 예? 검찰 사무직인 것 같아요. 검찰직, 예. 이걸 계속 조사해 왔었던 이 주인공 흑인 여성이 플라워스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선한 사람은 이기지 못해요. 이걸 보면서 이게 우리 사회도 이것으로부터 자유롭지가 않잖아요. 근데 결국은 이 퍼듀 제약회사가 2019년에 파산 신청을 하고, 예? 파산 신청을 하고, 그렇지만 뭐 그 개인들은 여전히 그러니까 부를 그냥 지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이 제약회사는 결국 파산하고 망하고 넘어갔지만은, 그러니까 이게 그 시리즈물을 보면서요, 페인킬러가 저는 우리 사회의 이 부동산 공화국의 단면, 이걸 보면서 우리 사회 부동산 공화국의 이 단면이 연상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 사회가 이렇게 지금 한쪽에서는 야만화돼 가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중독돼 가고 있는 겁니다. 중독돼 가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그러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철저하게 무너질 것이다. 철저하게 무너질 것이다. 이게 정치인들만이 무너뜨리는 게 아니에요. 예? 정치인들만이 무너뜨리는 게 아닙니다.
저 같은 교육자로서 선생으로서 볼 때는요, 여기에 많은 국민들도 사실은, 예? 이것을 외면하고 방치하고 심지어 그러니까, 예? 이러면서 이렇게 철저하게 무너뜨리고 있는 거예요. 여기 이거로부터 자유로운 사람, 우리가 성경에 그러니까 누가 저 여자한테 그러니까는 돌을 던질 수 있겠느냐 이런 얘기 있듯이 이렇게 완전히 지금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